안녕하세요. 금일 컨테이너 운반선 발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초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일본 선사 오션 네트워크 익스프레스 원는 만 삼천 티유 네오 파나막스 컨테이너 운반선 열 척을 발주하기 위하여 한국, 일본, 중국 조선소의 건조 제안서를 요청을 하였습니다. 그 당시 한국 조선소 중 입찰에 참여한 조선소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ONE은 십육억 달러를 투입하여 만 삼천칠백 티유급 일반 연료 추진 컨테이너 운반선 열 척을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니안 시프야드에 다섯 척씩 발주하였습니다. 두 조선소는 이천이십오 년에 해당 선박을 인도할 예정이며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 인도 예정인 만 삼천칠백 티유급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 컨테이너 운반선 열 척을 리안 시프야드에 발주했습니다. 하지만 해운 전문지 트레이드 윈즈에 따르면 이번에 원선주가 발주한 선박은 중국의 장난조선소와 양쯔장 조선소 두 곳에서 모두 수주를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발주한 선박은 두 곳의 조선소에서 각각 여섯 척씩 건조 예정입니다. 선가 수준을 보면 척당 일억 육천만 달러 수준이며 총 수주 금액은 이십억 달러 수준입니다. 선박의 사양을 살펴보면 선박의 규모는 이십 피트 컨테이너 만 삼천 개를 선적할 수 있는 만 삼천 티유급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 컨테이너 운반선입니다. 주문한 선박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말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순차로 선주 측의 인도 예정입니다. 최근 컨테이너 운반선 선복량 증가로 운임비가 하락하고 머스크 선사의 경우는 컨테이너 해운 시장의 침체기를 고려하여 선제적으로 일만 명 이상의 직원을 해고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하였습니다. 이 같은 시장 상황에서도 원선주가 친환경 선박을 발주하는 이유는 자신들의 선대에서 배출하는 탄소 규모를 축소하여야 유럽 및 미주에서 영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노후 선박을 대체하면서 친환경 선박으로 전환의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조선소가 수주에 실패한 이유를 추정하여 보면 선주 측에서 원하는 선박의 인도 시기가 한국 조선소는 선박 건조 슬롯이 렌지 운반선 등으로 가득 차 있어 부합하지 못하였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또한 선가 수준도 한국 조선소와 비교하여 보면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현대삼호중공업이 수주하였던 만 삼천 티유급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 컨테이너선의 선가 일억 칠천백사십만 달러보다 낮은 선가를 보이고 있는 측면이 수주에 영향을 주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엘펄라이너의 시장 분석을 기반으로 ONE의 선대 규모 및 선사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ONE의 총 선복량은 백칠십일만 사천오백구 티유이며 선사들의 규모의 순위는 육 위입니다. 선사 자체 보유의 선복량은 칠십팔만 삼천육백사십사 티유.
구십이 척이며 용선하여 운용하고 있는 선복량은 구십삼만 팔백육십오 티이유 백삼십오 척입니다. 발주한 선박의 총 선복량은 사십구만 칠천이백이십이 티이유 서른일곱 척으로 총 선복량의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